마초맨 정신 차려! 없던 기운도 불끈불끈 마초맨의 유기농 수제 쿠키. 마초! 아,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이지 <laughs> 너무 덥습니다. 오프닝 찍는데도 그냥 녹아서 그냥 바닥에 쭉 퍼질 것 같아요. 이 한국인이란 말이죠, 이 무더운 여름날에 꼭 먹어야 되는 음식이 있죠. 예, 그렇습니다. 바로 백숙. 이 두툼한 가마솥에다가 통통한 닭을 그냥 두 마리를 넣고 온갖 약재를 그냥 푸짐하게 넣어서 펄펄 끓여가지고 시원한 국물을 그냥 먹고 닭다리 잡고 뜯어 뜯어 하면서 그냥 하하 웃다 보면은 이 무더운 여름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용기와 원기가 회복되는 그런 아주 대한민국 대표 보양식 닭백숙. 그걸 오늘 한번 먹어보려고 그러는데, 에? 집에 가마솥이 없네? 에? 집에 아궁이도 없네? 근데 닭백숙 어떻게 먹습니까? 집안에서 그냥 하루 종일 닭백숙 구웠다가 집 온도가 그냥 50도가 돼가지고 쪄서 그냥 하늘나라로 승천할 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궁이를 만들어 볼 건데, 사실 이 아궁이는 보통들 이렇게 바닥에다 고정식으로 해가지고 시멘트나 뭐 벽돌로 이만하게 만드는데, 저는 사실 뭐 여기저기서 비 올 때는 처마 밑에서 쓰고 날씨 좋을 때는 요 밖에 나와서 쓰고 뭐 이런 식으로 이동식으로 뭐 만들어 볼 건데, 거기다가 또 한 가지 장점, 바로 화력 조절이 가능하게끔 마초맨 스타일의 가마솥 아궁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기대가 되시죠? 네. 아주 이 세상에 없던 가마솥 아궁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프레임부터 한번 세워보러 Let's go! 아, 더워서 뛰지는 못하겠습니다. 그 마초맨이 무슨 뭐 더위가 덥다고 뭐 칭얼칭얼거리고, 사실 다 연기한 겁니다. 전 하나도 안 덥습니다. 팔 벌려 뛰기도 할 수 있고, 아, 덥지 않다. 나는 덥지 않다. 이럴 땐 또 최면을 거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 사용될 각파이프 50에 50 2T짜리 각파이프입니다. 여기에 이제 일정 간격으로 선을 스케치를 해준 다음에 정확하게 이제 절단기에 물려야 되는데, 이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괜히 저런 표정을 짓는 게 아니에요. 이 재단 작업에서 벌써 1mm씩 틀어지게 되면 나중에 결과물은 정말 말을 할 수도 없이 많이 틀어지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절단 작업에 진심인 편입니다. 이렇게 톱이 자동으로 절단을 하는 동안 저는 짬시간 이용해서 방금 막 잘린 이 각파이프의 모서리를 깔끔하게 다듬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다듬어 줘야 이제 용접할 때 훨씬 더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고요. 같은 과정을 무한 반복해주면 오늘 사용할 재료들이 어느새 다 잘려 있을 겁니다.
Got my power from the Beatitudes, and we did it the Long way, check out the latitude. I'm unapologetically
자, 정성스럽게 잘라진 각파이프를 세팅을 해둔 다음에 이 각파이프 안에 세라쿨이라는 초고온 내화 단열재를 집어넣어 줘야 되는데요. 각파이프 내부에 넣을 것이기 때문에 그냥 각파이프를 대고 하나씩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프레임 내부에도 세라쿨을 충전해 줘야 단열이 더욱 확실하게 될 겁니다. 귀찮지만 어쩌겠어요. 단열이 잘 돼야 그만큼 이 머신의 효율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당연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넣는 건 크게 어렵지 않고 그냥 옷장에 옷을 쑤셔 넣듯이 그냥 마구마구 쑤셔 넣어주면 금세 이렇게 꽉꽉 잘 차고요. 지금부터 모든 각파이프의 내부를 세라쿨로 꽉꽉 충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막노동도 이런 막노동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재밌어요. 자, 그 다음은 이제 꽉 채워진 각파이프를 사각형으로 틀을 하나 만들어 줄 건데 여기에는 이따 상판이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은 이제 전체적인 프레임을 잡을 건데요. 제가 지금 까만색 삼각형 저 화살표를 계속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저게 이번에 코리아나 용접기에서 진짜 갑자기 저한테 보내주신 용접 자석인데 정말 너무 좋아요. 자석이 on/off가 돼가지고 직각 잡을 때 정말 저만한 게 없습니다. 좋은 자석 보내주신 코리아나 용접기 사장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덕분에 아주 잘 만들었어요. 멋있죠? 아, 무거운 철판을 철강집에서 사와가지고 열심히 작업장으로 옮기는 마초맨의 모습, 노래랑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laughs> 뭔가 마음 한구석이 짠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뭐 별거 없습니다. 이제 그냥 일일이 치수를 재가지고 저렇게 선을 그어준 다음에 플라즈마 절단기로 쭉쭉쭉쭉쭉쭉 계속 잘라주면 됩니다. 아, 뭐 또 마초맨 요즘 기아 빠져가지고 절곡에서 다 잘라온다 이런 말 나올 것 같아서 정성스럽게 또 한 땀 한 땀 잘라줬습니다. 아, 뭐 옛날 생각나고 아주 좋더라고요. 한번 잘랐다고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또 문짝이 있는 부분은 문에다 그대로 대고 그림을 그려준 다음에 그 라인을 따라서 또 플라즈마 절단기로 깔끔하게 잘라주면 되고요. 다 자른 뒤 잘 맞나 한번 대보는 게 중요합니다. 잘 맞으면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연통이 나갈 자리에 센터를 지정해 준 다음에 스텝 드릴로 구멍을 살짝 뚫어주고 거기에 이제 홀커터 120파이짜리 무식하죠. 요거를 단단하게 물려가지고 절삭유 듬뿍 뿌려서 뚫어주는데 이때 조심해야 될 부분이 지금 저 손목 보세요.
삐빅.
아주 위험하죠. 저렇게 손목이 배터리를 감싸도록 파지를 한 다음 구멍을 뚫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잘 안 뚫리니까 뭐 온갖 그냥 장치는 다 추가를 해가지고 결국에는 어렵게 어렵게 구멍 총 2개를 뚫어줬습니다. 아이고, 이거 구멍이 생각보다 안 뚫리더라고요. 근데 또 이 125mm짜리 연통에 맞는 홀커터가 없어서 요것도 사실 사이즈가 작습니다. 로터리 톨로 그냥 미친듯이 갈아주다 보면 어느새 조금 구멍이 넓어져 가지고 연통이 이제 꽉 들어맞게끔 세팅을 해줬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연통을 연결하는 것보다는 원래 파이프로 하는 게 정석인데 전 재료를 못 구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일반 철판 4장과 연통 철판 2장, 문짝 철판 2장, 그리고 상판과 하판. 잠깐만, 근데 저거 자른 거 못 보셨죠, 여러분? 네, 그렇습니다. 아까 제가 사실 플라즈마 컴파스를 이용해 가지고 상판을 만들어 주려고 그랬는데 이걸 구멍을 열심히 아무리 잘 뚫어도 조금씩은 이런 식으로 이제 흠집도 나고, 그 다음에 이게 얇아가지고 그냥 구부러지더라고요. 이러면 안 되잖아, 상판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레이저 절단을 해왔는데, 와, 이거 금액이 만만치가 않아요. 이 두 개의 철판이 18만원입니다. 엄청 비싸죠? 어쨌든 그렇게 어렵게 공수해온 하판부터 프레임 하부에 잘 위치시킨 다음에 용접으로 고정을 해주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 하판을 제작할 때 바보같이 이 가운데에 볼트 구멍을 안 뚫어줘가지고 또 굳이 볼트 구멍을 이렇게 뚫어주려고 그러는데, 야, 이건 뭐 티타늄도 아니고 캡틴 아메리카 방패같이 안 뚫리더라고요. 그때 그도 그럴 것이 이게 두께가 12mm짜리입니다. 저게 저걸로 뚫리겠어요? 드릴이 부러지지?
아하이.
<laughs> 드릴이 부러져가지고 근데 답도 없어요. 그래서 그냥 플라즈마로 조져버렸습니다. 마구마구 조진 다음에 열받았을 때 드릴로 뚫으니까 뚫리더라고요. 어렵게 어렵게 구멍을 뚫었습니다. 아이고 참나. 그 다음 아까 플라즈마 콤파스로 자른 요 실패작을 또 가운데 구멍을 뚫어가지고 재활용을 하려 그러는데요. 이렇게 볼트로 체결을 한 다음에 통풍구를 그대로 그려준 다음에 다시 또 빼줍니다. 그 다음 플라즈마 절단기로 구멍을 그냥 어설프게 그냥 손으로 대충 뚫었습니다. 아까 그 무식한 홀커터로 구멍 한 번 더 뚫었다가는 제 손목이 구멍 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대충 뚫어줬습니다. 그 다음 이제 볼트와 너트 그리고 스프링 와샤로 이렇게 체결을 해준 다음에 더 이상 풀리지 않도록 용접으로 고정합니다. 이런 식으로 구멍이 교차되면서 공기 흡입량을 조절할 수 있겠죠. 그 다음은 또 이게 워낙 무겁기 때문에 고중량 우레탄 무소음 바퀴를 장착을 해줬습니다. 아주 잘 돌아갑니다. 저는 이렇게 바퀴만 보면 올라타고 싶은지 모르겠습니다. 예. 전 이런 건 못 참아요. 한번 타줘야지.
와. 와.
얘라 이 나쁜 자식아. 자, 이제 프레임 내부에 잘라진 철판을 넣고 바이스로 위아래를 튼튼하게 고정시킵니다. 그 다음 이제 틀어지지 않도록 군데군데 한 3cm가량 애벌레 모양으로 용접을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나머지 4면 모두 반복 작업 진행하는데요. 각 파이프에 꽉 밀착되도록 작업을 해주는 게 중요한데, 바이스로 안 찝히는 부분은 클램프로 쭉쭉 밀어가지고 벽에다 꽉 밀착시킨 다음에 용접해주면 훨씬 편합니다. 근데 이제 이 마지막 장을 용접을 하는데 요거는 내부에 클램프를 넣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공간이 협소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철판에다가 각 파이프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망치로 때려서 벽으로 밀착시킨 다음 용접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 이제 기밀성을 위해서 전체적으로 풀 용접을 해줍니다. 아니 근데 기밀성을 위해서라니까 되게 이상하네. 기밀성입니다. <laughs> 어쨌든 이렇게 꼼꼼하게 잘 막아줬습니다. 아우 좋다. 그 다음 이제 윗부분은 딱히 용접은 안하고 이렇게 구멍을 뚫어가지고 스텐 리베팅을 해줄 겁니다.
그 다음 아까 쓰다 남은 세라크울 쭉 펼쳐가지고 또 잘라주겠습니다. 사이즈에 맞게끔 잘라놓은 세라크울을 이제 벽에다가 쏙쏙 집어넣어주고 딱 이제 철판으로 닫아주면 됩니다. 아까랑 똑같이 바이스로 튼튼하게 찝어가지고 기밀성을 유지하면서 용접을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연통이 빠져나가는 부분은 세라크울을 카터칼로 깔끔하게 도려준 다음에 연통을 끼우고 이 딱 직각을 맞춰준 다음에 용접을 해주면 됩니다.
아, 진짜 너무 덥다. 그래도 뭐 제일 어려운 거 끝났으니까 이제 씹어가지고 여기다 이제 문짝도 달고 뚜껑도 닫고 뭐 작업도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날씨가 더워서 말이죠, 진도도 안 나가고 죽을 맛입니다. 죽을 맛. 할 수 있다! <laughs>
자, 이제 상판으로 올린 다음에 위치를 정말 정확하게 1mm 오차도 없이 맞춰준 다음에 용접으로 간단하게 고정만 시켜줄 겁니다. 조금 있다가 풀 용접은 진행할 거고요. 가마솥이 들어가는 구멍의 모서리가 너무 날카로워서 부드럽게 다듬어서 마무리 해줬습니다. 자, 이번에는 문을 만들어 줄 건데요. 문 두께가 상당하죠. 일명 방화문입니다. 열도 상당히 많이 받고 또한 틀어지게 되면 머신의 작동이 굉장히 난감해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용접을 해줬고요. 이렇게 창문이 들어갈 자리도 만들어줬습니다. 이제 철판 위에 이 녀석을 올려서 그림을 그려주고 그라인더로 또 깔끔하게 따주겠습니다. 아무래도 정밀한 부분을 할 때에는 그라인더가 훨씬 정교하게 자를 수 있습니다. 자, 총 2개 제작해줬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프레임 위에다 올려서 위치 잘 잡아준 다음에 용접으로 튼튼하게 고정하면 됩니다. 사실 이렇게 반복 작업이 나올 때면 제 자신감이 조금은 하락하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지만 저는 이렇게 또 떠들어 제끼면서 위기를 모면하는 마초맨 아니겠습니까? 용접동 깔끔하게 갈아서 멋진 문 80% 완성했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그 열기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두툼한 평철을 대줄 건데요. 여기에 만약 얇은 철판을 대면 휘어지기 십상이겠죠. 자른 평철을 네모난 틀을 만들어서 문틀 위로 그대로 올려서 튼튼하게 용접해줍니다. 그럼 이제 날개가 생겨서 문틈으로 빠져나가는 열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일반 용접 경첩을 좀 튜닝을 해줄 건데요. 펀치로 핀을 빼준 다음 반대편에 박아줍니다. 그럼 이 경첩이 수평으로 바뀌게 되는데 요걸 이제 그대로 문짝에다 용접을 해줄 겁니다. 근데 이상하게 이 용접 경첩은 다 파는 게 저렇게 희한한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셀프 튜닝을 해서 쓰는데 작동도 잘 되고 아주 좋았습니다.
<laughs> 아우, 무슨 방화문을 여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우직하고 이런 열기가 절대로 안 빠져나올 것 같은 그런 두께의 우직한 문 되겠습니다. 뭐 필요시에 이렇게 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좋다. 아, 좋다. 기분도 좋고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왜 안 껴져 이거? 오케이.
자, 그 다음 아까 외부에도 날개를 달아줬지만 이 내부에도 한 번 더 이중으로 날개를 이런 식으로 부착을 해서 열기가 단 한 방울이 아니라 뭐지 이건? 어쨌든 못 나가게 만들어줬고요. 이제 상판에 연기가 빠져나가는 틈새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풀용접으로 튼튼하게 고정한 다음에 그라인더로 또 깔끔하게 마감 처리 진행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laughs> 아, 역시 호두나무가 최고입니다. 10cm 아메리카노.
마침에 정신차려 처맞기 싫으면 죄송합니다. 자, 제가 즐겨 쓰는 요 호두나무 손잡이를 또 이제 선반에 물려줄 건데요. 오늘은 좀 독특한 방법으로 그립감을 한번 높여보겠습니다. 그라인더에 해바라기 날을 물려서 모서리를 둥그랗게 다듬어주고, 요런 식으로 이제 홈을 파주는 거죠. 아우.
아주 뭐 울퉁불퉁하니 그립감이 아주 좋아요. 그립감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쓸데없는 소리 좀 그만하고 마초맨. 마무리 해준 다음에 환봉을 이제 바이스에다 물려가지고 무식한 오한마로다가 군대에서 저에게 개똥을 먹였던 악질 선임을 생각하면서 착한 마음을 담아 후들겨 패줍니다.
구독 안 누른 사람들은 요걸로 그냥 구독해주세요.
자, 이 두 재료를 고무망치를 이용해서 튼튼하게 결합을 해주면 이렇게 이쁜 손잡이가 나옵니다. 그럼 이제 무거운 머신을 아주 조심스럽게 눕혀준 다음에 바닥면에다가 저 손잡이를 용접한 다음에 스토퍼를 장착해줍니다.
오!
이 스토퍼의 역할은 무엇이냐? 바로 이거죠. 멈춰주는 겁니다. 멈춰주는 거. 미세한 화력 조절이 가능하겠죠. 자, 그 다음 머신에 묻어있는 먼지를 깔끔하게 제거한 다음 이 라카의 노즐을 특수 노즐로 교체해서 장착을 해줍니다. 이 라카는 내열성을 띠고 있어서 머플러나 스토브, 지금 만들고 있는 요런 거에 칠하기에 딱 적합한 그런 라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칠도 꽤나 오래가서 아주 좋아요. 자, 그 다음은 이 먹줄을 이용해서 리베팅할 위치를 좀 잡아주겠습니다. 박자감이 끝내줄 거니까 잘 들어보세요. 박자 좋고, 그 다음 이제 리벳이 들어갈 자리를 일일이 센터 펀칭 해준 다음에 드릴로 구멍 하나씩 하나씩 다 뚫어줍니다.
후, 생각보다 힘드네.
솔직히 말하면 이번 프로젝트 중 가장 힘들었던 작업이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그 다음 리벳 중에 이렇게 머리통이 큰 녀석들이 있는데 이게 조금 더 튼튼할 것 같아서 요걸로 선택했습니다.
갑시다!
아! 맞추면 더러워. 근데 작품은 멋있네.
호! 아, 이거 용접하기 귀찮아서 리벳을 박았는데 구멍 뚫는 게 용접하는 것보다 더 힘듭니다. 차라리 그냥 용접을 할걸. 아.
자, 그 다음은 요 가마솥의 활용 정점 유리창을 달아줄 건데요. 타공 위치를 잡고 타공을 한 다음 탭을 내줍니다. 그 다음은 뭐 그냥 볼트로 간단하게 체결하면 이쁘고 감성적인 유리창 완성! 구독 안 누른 사람들 어딨어? 없네. 사랑해요. 그 다음에 문짝에 손잡이를 달아줄 건데요. 이 손잡이는 조금 특별한 손잡이입니다. 바로 밀폐용 손잡이라고 하는데, 이건 이제 이런 식으로 손잡이도 되면서 이 문짝을 밀폐시키는데 사용되는 그런 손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들겨보면 정말 떨림이 1도 없네요. 최고입니다. 그 다음은 장작을 바닥에서 띄워줄 수 있는 장작 받침을 요 환봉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머신 부피가 상당하다 보니까 환봉 양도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숯받침 만드는 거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나는 기계다라고 생각하고 일정 간격으로 띠리리리리리리릭 용접하다 보면 바로 이렇게 숯받침이 완성이 되고요. 요걸 이제 반쪽을 내가지고 밑에다 다리통을 또 6개씩 달아주고 휘어진 걸 잡아줍니다. 그럼 이제 숯받침이 이렇게 깔끔하게 두 개가 나왔죠. 아니 근데 말짱한 숯받침을 왜 두 조각을 냈냐. 보시면 이렇게 들어갈 때 반쪽을 내야만 안에 딱 들어가는 사이즈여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뭐 이쁘네요. 그 다음 연통 전용 내열 실리콘을 이렇게 특수 노즐을 끼워가지고 쭉 한 바퀴 돌려줬는데 제가 실력이 없어서 주걱으로 한 번 더 마감했고요. 이렇게 연결 부위는 다 실리콘을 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머신에서 나가는 쪽은 저런 T형 드레인을 달아줘야 목초액 관리가 수월합니다. 자, 그 다음 또 이 아궁이의 활용 정점인 테이블을 만들기 위해서 꺽쇠를 이렇게 도색을 미리 해두고 마르는 동안 스프러스라는 나무 판재를 이용해서 테이블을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캠핑카 만든다고 사뒀던 이 고가의 장비가 여기에 또 요긴하게 쓰이네요. 좋긴 좋습니다.
You blame things that you do on somebody else. No.
<laughs> 순식간에 만들어버리죠. 맨날 철만 만지다가 이 나무를 만지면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 휴가를 온 것 같은 느낌이라 그래야 될까요? 드릴도 너무 숭숭 들어가고 피스 박을 때 그 소리도 너무 좋고 드르륵 드르륵, 이 철과는 확실히 다른 감성이 있는 나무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가자!
버들버들하게 샌딩도 해줍니다.
이 연통이 또 빠지면 안 되죠. <laughs>
마초맨의 이동식 화력조절 테이블 가마솥 아궁이 완성!
야, 여기도 이제 가마솥 딱 올려가지고 백숙 한 그릇 뚝딱 해버리면 무더위 그냥 싹 날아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이고, 만들기 어려웠어요. 어려웠어. 길게 말할 거 없이 바로 가마솥 올려서 불 한번 지펴보겠습니다. <laughs> 기대된다. 기대된다. 자, 갑니다. 갑니다.
Losing all my focus, I can't even control it. You know your lips are golden, baby, get me high.
너무 맛. 와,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You're from another planet. I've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how I ever survived without it. I'm starry-eyed.